안녕하세요. 오늘은 빵을 몇 개 준비했습니다. 한꺼번에 먹은 건 아니고요. 틈틈이 시간 날 때마다 찍어놓은 빵들이니까 참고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는 달걀과 빵의 만남, 단백질과 탄수화물의 만남, 맛있는 것과 맛있는 것의 만남, 에그드롭이 되겠습니다. 요즘에는 이거 배달도 되더라고요. 정말 좋은 세상이지 뭡니까. 제가 먹으려고 하는 건 햄앤치즈 프렌치 토스트입니다. 빵을 달걀에 한번 붙여서 그런지 부드럽고 막 입에 들어가면 뭐 어디 갔어? 막 그럽니다. 확실히 빵이 두꺼우니까 빵이랑 계란이 두꺼우니까 먹을 만한. 사실 토스트는 반칙이죠. 언제 먹어도 맛있고 먹고 또 먹어도 맛있는 겁니다. 이 밑에 쪽에는 소스가 이렇게 듬뿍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까지 맛있게 먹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에그드랍 살 때는 꼭 두 개, 꼭 두 개 사세요. 다음은 이케아에서 파는 스웨덴 빵 셈라입니다. 이게 베이비슈 같이 생겨가지고 사왔는데 이거 딱딱해. <laughs> 어떡하지? 막 부시고 막 칼로 자르고 난립니다. 이게 원래는 우유에다가 적셔서 먹는 그런 거랍니다. 그러면 더 맛있고 부드럽고 막 그렇다는데 저희는 삼겹살에 묵은지 뺀 생홍어 먹듯이 먹었습니다. 근데도 맛있다고 다 먹었어요. <laughs> 다음번엔 꼭 우유를 준비해서 먹어봐야겠습니다. 생긴 건 예쁜데 말이죠. 늘 느끼는 거지만 이 봉지를 뜯으면 바스락거리는 소리 때문에 식욕이 막 생깁니다. 비 오는 날 부침개 먹고 싶고 그런 거랑 비슷한 거죠. 이게 친환경 소재 비닐이라서 그런지 마음 놓고 배고파도 될 것 같습니다. 가끔 먹는 초코 크로아상이 없어가지고 비슷할 것 같은 초코머핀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초코 들어가면 다 비슷한... 부스러기는 안 됩니다. 한 톨도 흘리지 않고 먹겠다는 의지의 앞접시를 준비해서 이렇게 잘라봤습니다. 여러분 앞접시 꼭 사용하세요. <laughs> 옛날에 저희 동네에는 공갈호떡이라고 있었습니다. 이게 중국식 호떡이라고도 하는데 겉은 바삭하고 속은 이렇게 좀 비어있는 그런 호떡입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죠? 이 인터넷에 보니까 이 냉동 호떡을 에어프라이기에 돌리면 공갈호떡이 된다고 해가지고 해본 건데 누가 봐도 공갈이네요 이거.
집에 딸기가 있어가지고 생크림에 찍어서 먹었습니다. 이것만으로 맛있지만 오늘은 빵 파티니까 크로아상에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짠! 아, 맛있겠네요. 마지막으로 집에서 구운 홈 토스트입니다. 갓 구운 빵이 맛있듯이 갓 한 토스트가 맛있잖아요. 요즘 이거에 꽂혀가지고 매일 4장씩 먹고 있습니다.
And you've given all your days
일단 토스트가 구워지면 일단 놔두고요.
right time. You went and made your way.
자, 이제 2장을 더 굽겠습니다. 이렇게 총 4장이에요.
Reasons to live.
잼은 블루베리 잼, 카야잼 두 가지 준비했습니다. 블루베리 잼 없으면 딸기잼, 유자잼 다 됩니다. 사실 뭘 발랐다, 이게 중요한 거죠.
Gone with the summer.
잼을 잘 발랐다면 아마 나머지 빵이 다 구워졌을 타이밍입니다.
Gone with the summer. They be trying to count us out. We highly in doubt. They must not know what's at stake, what we fighting about.
아, 오케이.
It's tradition to a wordsmith and missile shooter.
여기에는 카야잼을 바를 건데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How my autumn wicked times from I wanna be crowned.
이 정도 소리를 딱 좋아합니다.
Try to lead me to the deep where I might cunningly drown.
아, 좋아요.
At times I thought they got me where they wanted me now.
여기다가 아까 블루베리 잼을 바른 빵이랑 합칩니다.
But like the sun, I rise up when I don't want to be down.
이게 사실 하나씩 먹어도 되긴 한데 맛있는 건 한 번에 먹는 게 더 좋은 거 아니겠어요? 고기랑 쌈이랑 같이 먹으면 더 맛있는 것처럼 말이죠. 회에다가 막장, 순대에다가 쌈장 이런 겁니다. 같이 먹으면 확실히 더 맛있어요. 사실 이렇게 꼬다리는 안 자르는데 촬영한다고 한번 해봤습니다. 잘라낸 부분은 따로 담아서 먹었는데 그것도 꿀맛.
Once again, I'm gone with the summer.
오늘은 여러 가지 빵을 한번 촬영해봤습니다.
Gone with the summer.
평소 같으면 먹기 바빴을 텐데 예쁘게 찍는 것도 나름 재밌네요.
They ain't never been eye to eye with Satan in the broad daylight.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Gone left while they all sway right.
참 잘 먹었습니다.
A true maverick, unbothered by what y'all may write. A naysayer slayer, I'm filleting all daylight.